우리 기자분 6분하고 1시간 동안 많이 먹기 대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1번 타자. 여기는 안 튀긴 어묵이거든요. 100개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튀긴 어묵이 100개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야식이는 튀긴 어묵을 먹고 우리 기자님들은 안 튀긴 어묵을 이렇게 먹을 거거든요. 누가 많이 먹는지 대결 먹방. 바톤 터치. 자, 다음 기자분. 사장님 배부르면 전 남길 거예요. 그리고 86. 남은 시간 37분 정도 남았습니다. 20개 먹은 사람 있어요? 와, 와.
게 우리 손님 40개 먹었다니까 그러네.
아, 진짜요?
또
아니, 여기 밑에 또 있네.
아싸.
그러니까.
최고 많이 먹은 게 뭘 그렇게 많이 먹어봤어?
라면 14봉지요.
한 자리서요?
예. <laughs> 햄버거 20개도 먹어본 적 있어요. 왜?
어?
어묵 10개만 더 주세요. 5개 먹을까? 10개 더 못 먹을 것 같은데.
이렇게 드세요.
일단 10개 주세요.
어? 여기 있다. 한 개.
한 개 더, 밑에 또 있네.
두 개, 두 개. 있다, 있다, 있다. 오, 수지 닮았대. 감사합니다. <laughs> 수지는 아니다, 인간적으로. 오케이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힘들다.
참 5개만 더 주세요.
탈 난 적 없어요?
네, 한 번도 없어요.
옛날부터 먹기 내기하는 사람들은 미련하다고 그랬는데.
<laughs> 야, 110개 다 먹었다. 자, 8분 남겨놓고 우리 기자분께서 포기를 하셨습니다. 야식이가 지금 110개 먹고 6분이 기자분이 101 먹었습니다. 야식이의 승리가 되겠습니다. <laughs>
저희 이데일리 스냅타임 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랑해주세요.
고맙습니다.